유튜브에서 보면 서울 3대 순댓국에 거의 빠짐없이 들어가는 집인데 바로 선릉에 있는 농민백암 순댓국 본점입니다. 소문은 예전부터 들어가지고 궁금해서 가보고 싶던 곳인데 어찌어찌 하다가 이번에 방문하게 되었어요. 분식집에서 먹는 찹쌀 순대는 사실 요리 개념으로 보기는 어렵죠. 본격적인 요리로 볼 수 있는 오징어 순대나 아바이 순대는 이북식이라 본다면 남한에서 출발한 순대는 병천 순대나 아니면 백암 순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다른 순대들도 있지만 병천 순대나 백암 순대는 서울에도 가게들이 좀 있죠. 백암 순대는 용인 지역 스타일의 야채와 고기가 들어간 순대인데 찹쌀 순대에 익숙한 어린 친구들은 직장인이 된 뒤에야 먹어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어릴 때는 떡볶이에 먹는 찹쌀 순대 말고는 먹은 적이 없다가 나이 먹고 직장 생활 하면서 처음 먹어보게 됐거든요. 찹쌀 순대의 씹는 맛에 익숙하다가 처음 먹어보고는 원래 이런 건가 싶었던 기억이에요. 외진 골목에 오픈했는데도 장사가 너무 잘 돼서 맞은편에 가게 하나 더 내고 배달의 민족에 안 들어가는 집들이 없는데 아직까지 배달 굳이 안 하는 집이에요. 홀장사만 돌려도 미친 듯이 많이 돌릴 자신이 있으니까 이럴 텐데 한편으론 순댓국 같은 음식은 식으면 맛이 떨어져서 그런가 싶기도 합니다. 맛집으로 소문난 집답게 브레이크 타임 끝난 5시에 갔는데 이미 만석. 이날은 순댓국 정식을 주문했습니다. 원래 보통 순댓국에 수육이랑 순대가 같이 나오는 구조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순댓국을 특으로 주문해서 달라고 했어요. 제가 5시쯤 방문했는데 참고로 정식은 5시 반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순댓국만 먼저 먹다가 5시 반에 수육 받아서 먹었습니다. 저는 국밥집에서 국밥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김치거든요. 이 집 김치는 어떤 스타일일까 생각해서 무김치를 집어먹는데 단맛은 별로 없는 편이고 짭짤한 맛이 있는 스타일로 나오더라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신맛이랑 단맛이 조금 있는 걸 선호하는 편이라 조금 아쉬웠어요. 이건 뭐 이 가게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개인적 취향이라 그렇습니다. 자, 팔팔 끓는 순댓국 특입니다. 확실히 특 정도가 되어서 그런지 내용물이 상당히 실하더라고요. 야채랑 고기가 함께 들어간 백암순대. 국물이 깔끔하더라고요. 확실히 이렇게 야채가 좀 들어가면 순대가 느끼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게 들어가도 순댓국집 특유의 그 쩐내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 엄청 열심히 관리하셔서 그렇겠지만 재료 덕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순댓국 안에 들어가는 머릿고기인데 식감이 좋네요.
왜 소머리국밥도 고기 씹어보면 살짝 쫄깃한 느낌이 있는데 다른 부위랑 다르게 머릿고기 쪽이 조금은 더 쫄깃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고추도 토장에 찍어 먹고 순대랑 고기도 토장, 새우젓 등에 찍어 먹는데 이 동네는 전형적인 오피스 상권이라 그런지 어른 입맛에 맞춘 듯해요. 토장도 그렇고 김치도 그렇고 단맛은 별로 안 나는 스타일로 나옵니다. 전날 술 많이 마시고 여기 와서 해장하고픈 손님들 위한 느낌? 5시 반이 되니까 기다렸던 수육과 순대가 나왔습니다. 순대도 국물이 배어져 있는 걸로 먹을 때랑은 아무래도 맛이 다르죠. 수육은 윤기가 좌좌 흐르는 게 비주얼만 봐도 잘 삶았다라는 생각 듭니다. 수육이란 게 너무 오래 삶아도 고기가 풀어지잖아요. 식감이 살아있고 그러면서도 부들부들한 게 맛있습니다. 이날은 부추를 순댓국에 넣어서 먹지 않고 그냥 수육이랑 순대랑 먹었습니다. 저는 그냥 먹었는데 손질한 것도 그렇고 전형적으로 국에 넣어 먹을 스타일이에요. 집집마다 부추김치 스타일이 다른데 이 집은 간이 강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저렇게 부추를 잘게 썰어내서 국밥에 먹기 딱 좋게 나와요. 이건 사장님이 머리를 잘 쓰신 듯해요. 손님들 먹기 편하라고 배려한 거죠. 국에 담기지 않은 그냥 삶아낸 순대인데 이대로 먹어도 깔끔한 맛입니다. 밥 말아 먹기 전에 들깨가루 좀 넣어봅니다. 확실히 들깨 한 숟가락만 넣어도 장난 아니게 고소해지죠. 마지막 남은 한 숟갈까지 깔끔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여자분들도 좋아할 수 있는 순댓국 맛집이다 입니다. 먼저 고백하자면 이 집이 솔직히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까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취향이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제 취향에는 일단 김치가 단맛이 부족하고 돼지 소창 같은 건 안 들어가요. 소창이 되게 쫄깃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그게 저한테는 아쉽더라고요. 그런데 국물은 확실히 깔끔하니 맛이 좋았고요. 왜 여자분들이 좋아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하냐면 앞에도 이야기했는데 가게 들어가도 순댓국집 특유의 그 냄새가 덜한 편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순댓국집은 솔직히 제가 생각해도 좀 냄새나는 집들인데 여기는 일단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돼지 잡내 싫어서 순댓국 잘 안 먹는 사람들도 꽤 있는 거 생각하면 이건 장점이죠. 선릉 인근에서 직장 생활하는 친구들이 배달했으면 좋겠다고 하던데 솔직히 배달하면 이런 맛이 유지가 안 될 것 같기도 해요. 국도 확 끓여낸 맛이 나야 하고 수육도 식어버리면 맛이 떨어지니까요. 식당 시스템도 좋고 맛도 괜찮고 제 취향이 아닌 부분이 있긴 하지만 누가 강남 쪽에서 순댓국집 추천 부탁하면 저는 여기 추천할 것 같습니다. 농민 백암순대에서의 맛있는 식사 잘 먹었습니다.